라라라.
잘생겼다 진짜. 또 뭐 그리고 있어, 또 뭐 그리고 있어. 진짜 잘생겼어. 아니, 뭐 났어.
자, 이제 질문 타임이라는 걸 할 겁니다, 여러분. 와. 오케이. 1번부터 100번까지 여기 이렇게 번호가 있는데요. 여기서 뽑히신 분들이 질문해 주시면 돼요. 빅스에 관련된 뭐든, 물론 뭔가 수위가 있겠죠. 저희가 최대한 솔직히 대답을 할 거고요. 하나 정도씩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잘 뽑혀요, 이거. 오케이, 할게요, 바로. 막내부터.
난 안 뽑힐 것 같으니까 가만히 있어요.
95번. 95번. 네. 오, 준비되었어. 홍빈 말고 어떤 예명 쓰고 싶은 게 있는지 물어보는 것 같아요.
때렸어. 소울트리. 베끼면 안 되나? 영혼나무. <laughs> 뭐가 좋지? 뭐가 좋을 것 같아요? 팬님이요. <laughs> 태양 선배님. <laughs> 저는 제 이름이 좋아서 홍빈이 좋아요. 아이고, 고맙네.
아, 예. 오케이, 본인 이름이 좋다고 하네요. 제가 뽑을게요. 좋아요. 15번. 오케이, 당첨. 일어나진 않아도 되는데. 오케이. <laughs> 오케이. 데뷔 초에. 방구? 방구가 뭐죠? 일단 방구가 뭔지부터 배워야 될 것 같은데.
네, <clears throat> 스타킹에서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방구나 그런 건 절대 안 하고요.
네.
일단, 네, 그렇게.
죄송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솔직하고 싶은데 방구가 뭔지 잘 모르겠어서 설명드릴 수 없는 것 같아요.
방이 9개라는 말이네, 방구.
네.
더 야유해주겠네요. <laughs> 뭐 나중에 방구가 뭔지 배우면 반드시 설명해 줄게요.
몇 살이에요?
몇 살이냐고 물어보네요.
고1.
고1이요.
역시
고1이면, 고1인데, 난 고1 때 방구가 뭔지 몰랐는데 방구를 어떻게 알지? <laughs>
원래 애기들이 그런 거 좋아해요. 방구 이런 거. 혁이 좋아하잖아요, 방구.
방구 사랑하죠. 방구밖에 몰라요.
되게 조기 교육했나봐요.
뽕뽕이 좋아하지 않아요?
되게 빨리 배웠다, 너. 와, 뽕뽕이. <laughs> N형이 뽑을게요.
83번.
83번. 어디죠? 오케이. 당첨. 안 일어나도 되지만 감사해요. 잘 보이고 좋네요. 아, 부산 오는 길에 차에서 뭐 했는지.
겁나 귀엽네.
여러분 뭐 하셨나요?
전 책 읽었습니다.
차에서 책 읽으면 눈 나빠진다.
잤어요, 잤어요. 저희 스무디 먹었어요.
내 거는
스무디 먹었잖아요. 넌 커피였나? 먹었잖아요. 나 딸기 바나나. 딸기 바나나 스무디가 3명이었잖아요. 그쵸?
제 애기.
아, 뭐. 어? 와서 먹었잖아요. 응. 꿈 꿨어, 애들. <laughs> 먹었잖아.
저는 모카 먹었습니다. 모카.
너는 뭐 먹고 안 찍어, 씨발.
카페 모카.
얼굴 좀 보던데.
안 뽑아요? 36번. 그거야 걸릴 줄 알았어요, 제가.
좀
각자 생각하는 치명적인 매력?
이거 자기가 자기 거 말하면 좀 그러니까 옆에 사람 거 해주기로 하자. 레오 형은 하나죠? 아, 하나. 레오 형은
오래 고민해야 돼.
아, 여러 너무 많아서 하나 뽑기가 힘들어서.
시간을 오래 끌수록 이상해.
아, 그래? 아, 이 눈매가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치명적이네.
아이고.
아유, 넘어갔다. <laughs>
켄은 코가 매력적.
눈, 코 나왔죠, 이제?
목, 목, 목.
인형은
목, 목. 피부색? 피부색.
색깔이래, 색깔. 인형은 얼굴이 소두. 네, 소두가 매력적이죠.
소두. 진정한 소두죠.
저도 소두이고 싶어요.
제주.
네, 소두예요, 그냥.
자두.
헐. 어떡하지? 네, 알겠습니다.
라비는 <laughs>
민망한 거였어. 아, 그냥 자기가 하는 게 나아, 오히려.
아이라인이 매력적이에요.
그건 내가 아니잖아. 아이라인 여기 다 이렇게 있는 거잖아.
아니죠.
내가 갖고 있는 거 중에.
<laughs> 뭐라고?
없다고?
라비는 말투가 매력적이에요.
아유, 그 무슨.
나보고 켄이 전해달라 했어요.
아, 그래요? 오케이. 고마워요.
오케이.
에이. 오케이, 알겠어요. 너는
나이.
너무 귀여워.
나이.
<laughs> 싫어? 아, 싫어?
아니요. 근데 전 남 해주는 게 부끄러우니까 저 할래요. 비니 형은 참 사람이 참 <laughs> 사람이 좋아. 됐어. 발라 발라 발라. 네. 비니 형은 참 남자다워요. 그게 치명적인 매력인 것 같아요. 다른 형들은 여자답거든요.
오케이, 다음 레오 형 뽑을게요. 마이크 좀.
53번.
53번이요. 네. 네, 이거 옆에 있는 행동이래. 옆에 있는 멤버가 어떤 행동할 때 멋있어 보이나요? 그러면 홍빈이나 켄 형이군요.
예요, 예.
뭐, 둘 다.
둘 다.
둘 중 하나. 아무나 편하신.
켄은 아무 말 안 할 때.
빈이는
아무 말 안 하네.
스크린 안에 있을 때.
뭐요?
스크린 안에 있을 때.
TV 나올 때.
TV에 나올 때.
지오이, 지오이.
지호일 때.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옆에 있는 사람. 오케이. 홍빈이 뽑아주세요.
네. 75번.
75. Where you at? 어디죠? 아, 네, 질문해 주세요.
질문하시는데 집중 좀 해주실래요? 지금 팬분들께서 집중, 여기 질문하시는데,
오케이.
무슨 얘기했어요? 아, 질문부터 <laughs> 아, 죄송해요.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아, 너무 신나게 얘기해서 <laughs> 죄송해요.
미안해요. 말해주세요. 말했어요?
아, 기다려봐, 말하려고 하시잖아.
뭐라고요?
<laughs> 아, 내가
화났어요? 죄송해요.
세 장 뽑았나?
죄송해요. 난 안 찍어. 너 찍잖아.
드라마 찍는 건 재밌어요. 어려운데 엄청 재밌어요. 현장에서도 재밌고, 선배님들도 엄청 잘 챙겨주셔서 재밌고. 왜? 형, 나 무슨 얘기하는지 좀 알려줘요. 무슨 얘기를 그렇게 신나게 해요?
뭐.
아, 어제 화장실 간 얘기야?
아,
<laughs> 어제 화장실 간 얘기야?
아저씨가 방.
자, 막내부터 그럼 다시 할까요? 홍빈이 한 번 더 뽑아요. 그래.
마이크를 꺼놨네. 67번.
67번 어디죠? 오케이. 네, 얘랑요.
밥 제일 빨리 먹는 멤버랑 늦게 먹는 멤버.
얘랑요. 이 형이요.
혁이는 제일 빨리 먹는다기보다는 나오면 없어져 있고요. 켄 형은 안 나와요. 고르느라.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나 아니래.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켄 형?
본인은
소화를 잘 씹어먹는 사람. 소화시키려고.
소화를 씹어먹는다고요?
다정해.
누가 뽑아요?
다정하다.
뭐라고요?
누가 뽑아요?
아, 패스한 거예요?
네.
네, 막내부터 다시. 아, 내가 본다고 먹었다.
보지 말래 자꾸.
16번.
네, 16번. 네, 반가워요. 어디요? 호텔. 도저히 모르겠어. 한 번만 다시 말해줄래? 호텔에서. 네. <laughs> 아, 설마 이렇게 뒤돌아서 표정 짓고 안 보여줬던 건가?
그게 나가면은, 지금 보여드리게 되면은, 여기 반 좌석이 없어질 거예요. 네. 쟨 뭐야? 이러면서 없어질 거예요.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뭐지?
맞아. 우리가 이거 있잖아. 우리가 형이 웃긴 표정 해가지고, 우리가 가렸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찍었잖아. 했는데 다시,
우리가 가렸어요, 켄 형을?
그 로고로 가렸잖아요.
아, 빅스로.
표정이 너무 이상해서 진짜 웃긴 표정인데, 가렸어요.
아,
보여줘.
아이돌이 해선 안 될 표정입니다.
괜찮아요. 여기 비공개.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서 재현할 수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몸은 기억할 텐데.
네.
그럼 아쉬운 대로 귀여운 표정이라도 한번.
네, 귀여운 표정.
네.
뭐야.
윙크 같은 거 잘하십니까?
<laughs> 카메라 소리 봐.
뭐해?
윙크?
빨리, 빨리, 빨리 찍게.
하나, 둘, 셋! 아이고, 귀여워. 윙크 저렇게 잘하네. 뽑을게요.
이거 올라오는 거 봐야지.
45번. 네.
이거 풀 버전 올려주겠죠? 재밌겠네.
네.
가장 제일 열심히 하는 거?
제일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거요? 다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뭔가, 되게 재밌게 할 거거든요. 엄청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끝까지 다 기억나게 하고 싶어요.
오빠니까 가슴이 아파.
일단 저희의 목표는. 네. <laughs> 네, 뭐 아무튼 굉장히 여러분과 같이 즐기는 시간도 많고, 모르겠다. 그날 봅시다. 네, 안녕.
제가 깜짝 놀랄 거예요, 깜짝. 26번.
6번 빼고 6번 다 걸리네. 어, 그 저질령 때 그 1위 공약으로 팬들이랑 뭐 했었잖아, 이벤트. 근데 그 다음 이벤트 준비하고 있다고 했는데, 나온 게 있어요?
그러니까 팬들과의 이벤트. 팬들과의 이벤트 같은 거는 약간 항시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드림팀을 갔을 때 어떤 걸 하면 좋을까요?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이 하고, 그런 거는 딱히 이날 날을 잡자 이렇게 생각을 하기보다는 뭔가 스케줄이 있을 때 오늘은 뭘 하면 좋을까 이런 생각은 항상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실현이 되느냐 안 되느냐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엄청 좋은 아이디어를 생각해 볼게요.